네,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벌룬세포이지, 그리고 네, 오늘 만들어 볼 풍선은 바로바로 퍼프볼을 활용한 지구 모양 풍선 만들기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포입니다.
지구하면 떠오르는 색깔, 파란색과 초록색 십이 인치 라운드를 불어서 어, 퍼프볼 모양을 만들 겁니다. 십이 인치 라운드 준비해 주시고요. 두 숨 정도 불면은 이 정도 사이즈가 나옵니다. 기, 크기는 두 숨 정도 부니까 십이 인치 라운드 풍선을 어, 팔 인치, 약 팔 인치 사이즈로 크기를 맞춰줬습니다. 다 동일한 사이즈로 맞춰주시고요. 이제 초록색 풍선과 파란색 풍선 비율을 적절하게 섞으셔서 퍼프볼로 만들 겁니다. 근데 지구에는 바다가 더 많잖아요. 그래서 저는 초록색은 세 개 불어줬고요. 그 다음에 아홉 개는 파란색으로 불어줬습니다. 이제 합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초록색 세 개, 파란색 몇 개? 아홉 개 합쳐보도록 하겠습니다. 퍼프볼 아시죠? 주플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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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플릿 여섯 개를 뭉치면 퍼프볼이 됩니다. 한번 합쳐볼까요? 여러분, 초록색은 세 개 내지 네 개 정도가 적당합니다. 저는 세 개로 만들었고요. 어, 퍼프볼 모양을 잡으실 때 이렇게 가운데 하나, 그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꽃잎 모양으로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가운데 하나, 다섯 개 이렇게 비춰지는 모습으로 모양을 잡아주시면은 둥근 모양으로 예쁘게 나옵니다. 하지만 아직 하나가 모자랍니다. 더 완벽하게 지구 모양을 만들기 위해서는 클리브 기법을 활용해서 요런 구름 모양을 중간중간에 붙여줘야 되는데요. 클리브 기법 다시 한번 같이 만들어 볼까요? 오 인치 풍선을 정말 정말 작게 불어주시고 여유 공간을 많이 남겨두시고 묶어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이렇게 공기를 이동시키면은 길쭉한 모양이 됩니다. 주입구와 가까운 부분에 먼저 방울을 작게 만들어 줄 텐데요.
이 방울을 만져봤을 때 말랑말랑한 게 중요합니다. 말랑말랑하게. 그 다음에 아랫부분을 반으로 나눠줄 겁니다. 구름을 만들 거기 때문에 크기가 다 달라도 괜찮습니다. 어색하지 않아요. 구름이기 때문에. 자, 그러면은 요 방울 세 개가 나왔는데요. 서로 엮어주도록 하겠습니다. 풀리지 않게. 그리고 주입구가 튀어나와 있으면 보기가 안 좋죠. 주입구를 가운데로 이렇게 쏙 감싸주시면은 방울 세 개가 완성이 되는데요. 요거를 하나 더 만듭니다. 그대로 주입구끼리 합쳐서 엮어주시면은 이렇게 구름 모양으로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요거를 네, 지구본 모양을 생각하시면서 자연스러운 위치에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붙이는 거는 요런 같은 계열 파란색이나 아니면은 클리어 풍선으로 묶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한쪽 끝에 요렇게 감아주시고 반대쪽 끝에도 감아주시고 요거를 그대로 늘어지죠? 끼우시면 됩니다. 원하는 위치에 요렇게 달아주시면은 자연스럽죠? 네, 요렇게 하면은 조금 더 지구 모양에 가까운 퍼프볼이 완성이 됐습니다. 이제 이거를 슈퍼맨이랑 같이 한번 달아볼 거예요. 클리어 풍선 활용해서 슈퍼맨이랑 합쳐볼 거예요. 길게 하나 불어줬습니다. 클리어 풍선. 그리고 한번 꽂아볼까요? 이렇게 쑥 꽂아주면은 음, 조금 길게 나왔습니다. 그러면은 크기를 조금 잘라주겠습니다. 내가 필요한 만큼만, 내가 필요한 만큼만 남겨주고 묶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다시 한번 가운데 부분에다가 쏙 끼워주시고요. 이제 클리어이기 때문에 슈퍼맨이 하늘을 나는 듯한 연출을 할 때 좋겠죠. 제가 여기 가운데를 이렇게 모아준 이유가 있습니다. 그대로 이렇게 슈퍼맨을 꽂아주시면은 마치 슈퍼맨이 하늘을 나는 것 같은 연출을 예쁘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뒤에 요 꼭, 꼭지 남는 거는 그대로 여기 가운데 빨간색 팬티 부분이랑 합체시키면 되겠습니다.
네, 요렇게.
거나 효율 효과
난 슈퍼맨.
하!
네, 슈퍼맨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슈퍼맨 말고 요렇게 펌프님이 만든 비행기를 그대로 아래쪽에다가 이렇게 꽂아주시면은 요것도 지구 모형이랑 아주 아주 잘 어울리는 연출이 되겠습니다. 둘 중에 마음에 드는 풍선 만들어 보시면 되겠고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
안녕.